1. 자기 개발과 성공. 목표를 높게 잡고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라. 성공은 우연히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끊임없는 노력과 희생, 그리고 굳건한 의지가 필요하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라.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징검다리일 뿐이다. 남들이 쉬고 있을 때 당신은 공부하고 노력해야 한다. 그것이 성공의 비결이다. 자신의 능력을 과소평가하지 마라. 당신 안에는 무한한 잠재력이 숨겨져 있다. 2. 삶의 지혜. 현실을 직시하고 자신의 위치를 냉정하게 파악하라. 시간은 금이다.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하라. 돈은 중요하지만 돈에 얽매이지 마라. 돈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수단일 뿐이다. 건강은 가장 중요한 자산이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 것이다. 가족과 친구를 소중히 여기고 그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라. 3. 독서의 중요성. 책을 읽어라. 책은 당신의 지식과 지혜를 넓혀주는 가장 좋은 친구다. 좋은 책을 많이 읽으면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진다. 책을 통해 성공한 사람들의 경험과 지혜를 배울 수 있다. 책은 당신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가장 값진 선물이다.